안녕하세요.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. 오늘 또 나만의 닥터 네이버페이가 왔습니다. 어제 한 거는 어머니 거 온 거고 오늘은 제 거가 왔습니다. 가족들끼리 받으면 좋죠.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나만의 닥터 매일 퀴즈 풀기, 진짜 매일 퀴즈 풀기입니다. 꾸준히 앱에서 퀴즈 참여하기, 도전, 바로 풀기, 동의 및 시작하기. 정답은 X 아니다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